안녕하세요. 겨울방학 동안 개정 통합과학 2 수업을 담당하게 된 신새별입니다. 개정 통합과학 2는 1월 12일에 개강해서 매주 일요일 6시부터 9시까지 진행되고 3월 2일까지 총 8회로 진행합니다. 개정 통합과학은 25년 고1부터 바뀌는 고1 내신 필수 공통 과목이자 우리 아이들의 수능 과목입니다. 중등과학을 모두 다 끝냈다면 통합과학 1과 동시 수강해도 좋고 통합과학 2를 먼저 수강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특히나 예비 중3이라면 바로 지금 이 겨울방학이 통합과학을 여유있게 공부할 수 있는 마지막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전과 비교했을 때 변화하는 시대에 맞춰서 새로운 개념들이 많이 추가가 되었고 수능 필수 과목이기도 하기 때문에 기존 내용의 깊이도 더 깊어졌습니다. 지금부터 차근차근 공부하는 것 자체가 아이들에게는 엄청난 경쟁력을 갖추게 해줄 거라고 믿습니다. 제가 준비한 통합과학 강좌의 키포인트는 처음 배우는 중학생들을 위해서 강약 조절이 확실한 커리큘럼 그리고 교재 자료입니다. 고등과학에서 가장 난이도가 높고 중요한 물리화학의 필수 개념은 물론이고 여기에 단순 암기로는 해결하기가 어려운 고등학교 2학년, 3학년 내용과 연결된 지구과학 단원을 포함해서 통합과학의 핵심을 빠르고 효과적으로 공부할 수 있도록 준비를 했습니다. 새별쌤이 준비한 성적을 올리는 근본의 3단계 수업 구성을 소개합니다. 우선 저희 수업은 모두 다 직접 제작한 자체 교재를 사용해서 섬세한 개념 정리를 중점으로 두는 기본반 수업입니다. 자체 교재에는 주요 개념의 키워드와 그래프 자료들을 직접 그리고 채울 수 있는 필기노트와 그리고 필요한 대표 유형들, 주변 학교 내신 기출 문제들이 들어있는데요. 제가 자신 있게 고등학교 과학은 가인에서 해야 해요 라고 말하는 이유 중에서도 가장 핵심은 서초구 과학 내신은 가인이 압도적으로 전문이고 고등 내신 대비의 노하우가 자체 교재에 그대로 담겨있기 때문입니다. 서초구는 타 지역보다 내신 출제 경향성이 꽤나 보수적이고 특히나 사립학교 같은 경우에는 부교재나 학교 프린트 변형이 많지 않기 때문에 적어도 현 중2, 중3 아이들이 보게 될 내신 스타일은 현재에서 크게 달라지지 않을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저와 함께 공부하면서 지금 관심 있는 고등학교의 내신 기출 유형을 미리 경험하고 익숙하게 하는 것도 아이들에게는 큰 자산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 3단계까지 완성이 돼야 새별쌤 수업의 완성인데요. 아주 작은 빈틈까지도 찾아서 채우는 꼼꼼한 데일리 테스트 그리고 1대1 밀착 피드백입니다.
통합과학은 내용이 워낙에 다양하고 어렵기 때문에 처음에 배우는 단계에서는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힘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겨울방학 때 시작하는 게 얼마나 큰 장점인가요? 시험 부담도 없고 아이들에게 가장 시간 여유가 많은 시간이니까요. 지금 시기에 꼭 필요한 것들 위주로 개념에 빈틈이 없는지를 확인하는 것을 주요 목표로 잡고 매주 주관식 그리고 서술형을 중심으로 시험을 응시를 하게 될 거고요. 부족한 부분들은 아주 꼼꼼하게 1대1로 체크할 예정입니다. 매주 수업 시간 전후에 30분씩을 이용해서 1대1 피드백을 통해 확실하게 빈틈을 채울 수 있도록 완벽하게 준비했습니다. 새로운 교과서와 입시 체계가 변해서 궁금한 것도 불안한 것도 참 많을 텐데요. 그럴수록 처음부터 고등과학 전문가에게 제대로 배워야 합니다. 가인에서 새별쌤이 준비한 개정 통합과학2 수업은 1월 12일에 개강해서 매주 일요일 저녁 6시부터 9시까지 반포 본원에서 진행됩니다. 아이들이 겨울방학을 정말 의미 있고 알차게 보낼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남들보다 한 발 앞서서 통합과학을 제대로 정복해 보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